오늘 음악 방송할 때 하이라이트 멤버들 어머님들이 오셨다는데 진짠가요?
네.
라고.
아, 요섭 씨 어머님도 오셨어요.
그래요? 우리 엄마 갔어요?
<laughs> 네. 요섭 씨 어머님도 오셨고, 뭐 어머님, 저희 뭐 부모님이랑 이제 뭐 어머님 다 오셨는데, 저도 놀랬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저도 모르고 있었거든요. 네, 어머님들 오셔가지고, 제가 뭔가 무대를 할 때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
아,
뭔가 어머님들이 다 오시니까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, 더 잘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더 잘해야 될 것 같고, 뭔가. 그렇죠. 또 하이라이트 이제 컴백하면은, 이제 사전 녹화하면은 앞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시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
아니, 저희 어머님들끼리도 또 굉장히 단합이 또 잘 되셔가지고, 네.
엄청 잘 되시죠. 네.
네.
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엄마는 여기 한 번도 안 왔는데. <laughs> 그러네요.
아, 조만간 또 오시겠죠?
예. 오늘 끝나고 전화 한번 드려야겠습니다.
<laughs> 네. <laughs>